우리 아들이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해요. 제가 부모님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말을 하세요. 게임을 어떻게 통제를 해야 하냐, 뭐 이런 상담을 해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얘기할 것은 이거 인과 혼동의 오류예요. 인과라는 말이 원인과 결과라는 뜻이고, 인과 혼동의 오류라는 말은 원인과 결과를 반대로 생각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거예요. 제 말이 납득이 안 가죠? 자, 설명을 해볼게요. 부모님들의 머릿속에는 이런 거예요. 내 아들이 공부를 해야 하는데 게임이 가로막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게임이 오지 마! 하고 이게 가로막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해 봅시다. 게임을 없애면 공부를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래도 공부 안 해요. 다시 강조합니다. 게임이 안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공부가 아닌 다른 거를 하는 거예요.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TV를 보고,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인스타를 하고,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연애를 하고, 운동을 하고, 잠을 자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가 반대입니다. 게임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게임은 질병이 아니에요. 게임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그리고 뭐 가끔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 하죠. 뭐 게임의 중독성 어쩌고 저쩌고, 게임의 폭력성 어쩌고 저쩌고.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어머니, 우리가 학교 다니던 시절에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게 텔레비전이에요. 텔레비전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 텔레비전의 폭력성을 보고 모방한다. 텔레비전의 그 뭐라고 해야 돼? 갑자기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 그 야동, 텔레비전의 그 야한 모습 보면서 그거 모방한다. 그리고 텔레비전은 보면 중독된다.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들으면서 살았어요. 자, 지금 이제 성인이 돼서 생각해 봅시다. 과연 텔레비전 때문에 우리가 이상한 삶을 살았나요? 게임도 똑같아요. 게임은 아무 잘못 없어요. 제가 그렇게 얘기해요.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하면 대부분 기분 나빠해요. 하지만 이게 진실인 걸 어떡해요. 게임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다시 강조합니다. 게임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공부가 안 되니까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전문가들이 나타나서 텔레비전 같은 데서 이런 말을 하죠. 아, 자녀와 적절히 합의를 봐서 게임 시간을 하루에 1시간으로 제한하세요. 하루에 2시간으로 제한하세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헛소리입니다. 진짜예요.
왜 헛소리냐고요? 이거는 게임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따구 소리를 하는 거예요. 게임을 해본 사람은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자, 비유적인 표현을 해볼게요. 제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어요. 야, 우리 술 한잔 하자. 술집에 갔어요. 술 딱 한잔 하고 나와요? 안 되잖아. 안 돼요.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마셔. 자, 뭐 드라마 같은 데서 흔히 나오는 장면이죠. 이렇게 남녀가 서로 여행을 갔어. 근데 뭐 차가 끊기던 배가 끊기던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여관방 잡아서 둘이 한 방에서 잠을 자게 되는 상황. 그때 이제 남자가 얘기하죠. 걱정 마. 내가 그냥 네 손만 꼭 잡고 잘게. 아무 짓도 안 하고 네 손만 잡고 잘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손만 잡고 자나요? 아니요, 불가능해요. 술 한 잔만 마시자. 불가능합니다. 아예 술을 안 마셔야 돼요. 손만 잡고 잘게. 불가능합니다. 아예 잠을 같이 자면 안 돼요. 제가 학생들한테도 물어봐요. 야, 게임 한 시간만 하자. 스스로에게 약속을 해보자. 나 오늘 게임 한 시간만 할 거야. 이 약속 지킬 수 있니? 이구동성으로 얘기해요. 불가능하다고 얘기해요. 안 돼요. 왜 그러냐면 게임이 잘 되잖아요. 잘 되니까 기분이 좋아서 더해. 게임이 안 되잖아요. 빡쳐. 아, 빡쳐. 이대로 그만둘 수는 없어. 내가 한 판이라도 이기고 그만둬야 돼. 그러고 더해요. 게임이 잘 되면 잘 된다는 이유로 더하고 게임이 안 되면 안 된다는 이유로 더해요. 게임을 중간에 그만둘 수가 없어요. 또 다른 비유를 들면 뭐 어머니들이 드라마를 좋아하니까 어떤 드라마를 열심히 보고 있어요. 혹은 뭐 어떤 예능 프로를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근데 그때 옆에서 아들이 채널을 확 바꿔버려. 자, 그러면 어떻게 행동합니까? 뭐 그래, 내가 뭐 드라마 보고 있었는데 채널 바뀐 김에 바뀐 채널 봐야지, 이렇게 행동해요? 아니면 야, 뭐 하는 짓이야, 빨리 채널 돌려, 이래요. 도중에 멈출 수 없어요. 자녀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야, 뭐해? 한 시간만 하기로 했잖아. 지금 당장 게임 멈춰. 못 멈춰요. 그럼 또 막 부모님들이 화를 내지. 야, 그 게임은 당장 멈추라니까 왜 계속해? 그리고 막 플러그 뽑아버려. 컴퓨터 플러그 뽑아버려. <laughs> 그 싸웁니다. 못 멈춰요. 못 멈춰요. 그럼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죠. 물어봐요, 학생들한테. 야, 하루에 한 시간만 게임할 거야. 이 약속이 지키기 쉽니? 아니면 나 오늘 게임 안 할 거야. 이 약속이 지키기 쉽니? 물어봐요. 이구동성으로 얘기합니다. 오늘 게임 안 할 거야. 훨씬 지키기 쉽다고 얘기해요.
하루에 1시간만 게임해라. 이거는 성인도 지키기 힘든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합니다. 전문가들은 게임을 안 해봐서 그래. 이거 헛소리예요, 헛소리. 오늘 내가 게임을 안 할 거야가 훨씬 지키기 쉬운 약속이에요. 오늘 내가 드라마 안 볼 거야가 훨씬 지키기 쉬운 약속이에요. 드라마 보다가 중간에 딱 멈추는 거는 굉장히 지키기 힘든 약속입니다. 제가 이제 부모님들한테 그래요. 자녀를 게임을 못하게 하려면 게임을 지겹게 만드십시오. 그래요. 그럼 지겹게 만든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요. 날을 잡으세요. 방학이 좋습니다. 일주일 정도 날을 잡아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게임만 시키는 거예요. 아침 먹고 게임하고, 점심 먹고 게임하고, 저녁 먹고 게임하고, 잠잘 때까지 계속 게임. 다음날 일어나 눈 뜨면 바로 게임. 아침 먹고 게임, 점심 먹고 게임. 그러다 보면 힘들어요. 그러면 이제 자녀가 얘기하죠. 엄마, 아빠, 나 좀 쉬었다 게임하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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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쉬면 안 돼. 계속 게임해. 이렇게 일주일 하면 게임이 지겨워서 게임을 안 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제 말을 듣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매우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게임은 휴식이 아닙니다. 쉬라고 하면 가끔 게임하는 애들이 있는데 저는 게임은 휴식이 아니라고 그래요. 차라리 쉬려면 자라고 그래요. 잠이 휴식인 거지 게임이 휴식이 아니에요. 왜 게임이 휴식이 아니라고 얘기하냐면 게임하는 동안 계속 머리를 집중해서 신경을 쓰게 돼요. 그래서 뇌가 쉴 수가 없어요. 그 이유 하나 있고, 그리고 게임을 하잖아요. 그럼 게임이 끝나면 머릿속에 게임에 대한 잔상이 남아요. 아, 내가 아까 이렇게 했어야 하는데, 아, 아까 저렇게 했으면 내가 이겼을 텐데, 그런 잔상이 머릿속에 남아요. 그런 잔상이 머릿속에 뭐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하루 종일 남아요. 그러니까 책을 펴놓고 봐도 공부가 안 돼요. 그 잔상 때문에. 그래서 저는 평일에는 게임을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럼 언제 게임하냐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하루 날 잡아서 그냥 하루 종일 게임하라고 그래요. 물론 이거는 학생과 부모님의 협조, 적절한 타협이 필요하지만 그냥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날짜 하루 정해가지고 야, 오늘 하루 종일 네 맘대로 게임해. 대신 다른 날은 게임하지 마. 이게 훨씬 지키기 쉬운 약속이에요. 하루에 1시간으로 게임 시간 제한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하루는 네 맘대로 게임해. 그 대신 다른 날은 게임하지 마. 이게 훨씬 지키기 쉬운 약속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만 게임하고 다른 날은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잔상이 머릿속에 안 남아있어요. 그래서 공부가 더 잘 돼요.
비유를 말하면 연애를 하면 공부를 못해요. 연애를 하면 여자 생각으로 머릿속에 가득 차 있어. 그래서 공부가 안 돼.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어이에 한자도 보이질 않나 그건 너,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책을 펴면 그 여자친구 얼굴이 떠올라가지고 글자가 하나도 안 보여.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게임을 하면 게임에 대한 잔상이 있어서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권하는 방법은 하루에 1시간씩 게임 하라고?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하루 날 잡아서, 일주일에 하루 날 잡아서 네 맘대로 게임해. 이게 저는 훨씬 더 효과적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건 학생 입장에서 얘기하는 건데, 학생이 이제 게임을 안 하고 싶은데 절제가 잘 안 될 경우, 저는 뭐라고 하냐면 게임을 귀찮게 만들으라고 그래요. 귀찮게 만들으라는 말이 뭐냐면, 그냥 게임을 삭제하라는 얘기예요. 뭐 삭제해서 다시 설치하면 되잖아. 네, 맞아요. 다시 설치하면 돼요. 하지만 설치하는 게 귀찮으니까 게임을 안 하게 돼요. 물론 뭐 게임하고 싶은 욕구가 막 솟아오르면 귀찮음을 감수하고 게임 설치하고 다시 게임해요. 하지만 조금 하고 싶으면 귀찮아서 안 해요. 물론 이 귀찮음의 강도를 좀 더 높이고 싶다 그러면 컴퓨터 전원 케이블 뽑아가지고 손 안 닿는 곳에다 놓으면 돼요. 그러면 게임을 하려면 뭐 받고 올라가서 이렇게 손 넣어가지고 컴퓨터 전원 케이블 꽂아가지고 컴퓨터 켜서 설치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귀찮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는 횟수를 줄일 수가 있고, 이거는 부모님이 하면 안 돼요. 부모님이 하면 싸웁니다. 그게 아니고 학생 본인 스스로 해야 돼요. 그래서 게임을 귀찮게 해라. 게임뿐만 아니라 사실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은 귀찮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 또 다른 예가 뭐였냐면, 저는 제 핸드폰에 배달앱이 없어요. 배달앱이 있으면 배고프네. 그러면 배달앱을 그냥 주문하면 바로 밥이 오잖아. 근데 배달앱이 없기 때문에 저는 걸어가야 돼. 식당까지 걸어가서 포장해 와야 돼요. 이게 귀찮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조금 배고프면 아이 귀찮다, 밥 먹지 말자. 그러고 안 먹어. 그래서 저는 배달앱이 없어요. 이것 말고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은 귀찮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온라인 쇼핑이 중독된 사람이 있다면 인터넷 그 앱 결제 있죠? 그거를 다 없애버리면 돼요. 그러면 결제가 귀찮으니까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게 줄어들어요. 자, 몇 가지 사례를 얘기해 봅시다. 제가 아는 사람, 실제 사례예요. 제가 아는 사람이 제가 아는 사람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중학교 때까지는 나름 공부를 했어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게임에 빠져가지고 롤이라는 게임이죠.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에 빠져가지고 게임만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1학년 가을쯤, 지금쯤이죠. 1학년 가을쯤에 부모님한테 선언을 합니다. 나 롤 프로게이머 될 거야. 그래서 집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이때 아버지가 어떻게 행동을 했냐면, 너 진짜 롤 프로게이머 될 거냐? 네, 나도 롤 프로게이머 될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오케이, 내가 1년의 시간을 줄게. 1년 안에 프로게이머 돼. 근데 만약에 1년 안에 프로게이머 안 되면 넌 내가 시킨 대로 공부해야 돼. 그때 아들이 오케이, 콜. 그렇게 해서 약속을 했어요. 옆에 있는 엄마는 막 팔짝 뛰었습니다. 아니, 지금 고등학생인데 1년 동안 공부를 안 하고 게임하라는 게 말이 되냐. 그렇지만 아무튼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1년 지나서 고등학교 2학년 가을쯤 됐어요. 가을쯤 돼서 이제 학생이 본인이 스스로 깨달은 거죠. 아, 프로게이머 벽은 높구나. 본인이 스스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저 이제 프로게이머 안 할래요. 공부할래요. 그래? 오케이. 그럼 이제부터 공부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내신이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시로 수능 봐서 서울대 들어갔습니다. 실제 사례예요. 지어낸 말 아니에요. 실제 사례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이제 저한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저랑 친한 사람이에요. 우리 중학생 아들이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좀 친했기 때문에, 제가 학부모님들한테는 이렇게 말을 못하지만 그 사람하고는 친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같이 게임해! 그랬어요. <laughs> 팔짝 뛰는 거예요. <laughs> 야, 그 게임하는 거 보기만 해도 막 화가 나고 이가 갈리는데 게임을 같이 하라는 게 말이 돼? 야, 얼마나 멋있는 아빠냐? 게임 같이 해주고 얼마나 멋있는 아빠야. 같이 해. 그리고 아들하고 같이 게임하면 게임에 대해서 할 얘기도 엄청 많을 거고 아들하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거야. <laughs> 그랬더니 여전히 팔짝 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 돼. 그리고 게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도가 높아지고 게임의 실력이 높아지면 인터넷을 뒤져서 야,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저거는 저렇게 해가지고 게임을 잘하는 방법을 아들한테 알려줘라. 야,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건 이렇게 하는 거지. 게임 잘하는 방법을 알려줘서 게임을 열심히 하게 만들어라. 훈련시켜라.
그러면 게임이 지겨워서 안 할 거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물론 그 사람은 제 말을 듣지는 않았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사람 마음이 그러잖아요. 멍석 깔아주면 안 해요. 하지 말라는 건 해도 하라고 하면 안 합니다. 하라고 하면 안 해요. 이거하고 비슷한 사례가 뭐가 있었냐면, 우리 집에 어린 조카가 놀러 왔어요. 초등학교 한 2학년쯤이었던가? 어린 조카가 놀러 왔어요. 어린 조카가 놀러 와가지고 침대 위에서 막 이렇게 뛰는 거예요. 막 뛰어. <laughs> 그리고 제가 문을 딱 열었더니 막 뛰는 거예요. 조카가. 다른 사람 같았으면 당장 내려와! 이랬을 텐데 저는 어떻게 행동했냐면, 재밌어? 네. 1시간 뛸 수 있겠어? 네. 오케이. 그럼 1시간 동안 뛰어. 제가 이렇게 시켰어요. 근데 <laughs> 한 10분쯤 하니까 이게 지치는 게 보이는 거야. 힘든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막 뛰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예요. 야, 더 뛰어야지, 더 뛰어야지. 열심히 뛰어. 그리고 또 막 힘내서 뛰고. 진짜, 진짜. 야, 더 뛰어야지, 더 뛰어야지. 너, 뭐, 삼촌, 이제 그만하면 안 돼요? 아니, 더 해야지. 1시간 한다며. 그만하고 싶은데. 알았어. 그래, 그만하자. 이렇게 시켰죠. 그 이후로는 우리 집에 와서 한 번도 침대에서 뛰어본 적이 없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은 하지 말라고 금지시키는 게 아니라 더 하게 만들어서 질리도록 만드는 거. 이게 제가 즐겨하는 행동입니다. 만약에 실제 사례는 아니지만, 만약에 제 아이가 계속 피자만 먹고 싶어요. 막 하루 종일 피자만 먹고 싶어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행동할 거냐면, 너 일주일 내동 피자 먹을 수 있니? 그러면 네라고 대답할 거예요. 그래, 그러면 일주일 동안 다른 거 먹지 말고 피자만 먹어. 그래서 저는 계속 피자만 사줄 거예요. 일주일 동안. 그럼 그다음부터는 피자 사달라는 얘기 안 하겠지. 이게 제 방법이에요. 그리고 게임은 이렇게 지겹게 만들고 귀찮게 만들어야 게임을 안 해요. 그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내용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 아들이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해요. 인과 혼돈의 오류입니다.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거예요. 공부가 안 되니까 다른 일을 하고 그 중에 게임이 있는 거예요. 게임은 아무 죄가 없습니다. 게임은 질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루에 1시간만으로 게임을 제한한다? 헛소리입니다. 헛소리. 대표적인 헛소리예요. 게임을 안 해봐서 그따위 소리를 하는 거야. 나도 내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듄2로 날 세워보고 스타크래프트로 날 세워보고 디아블로2로 나를 세워봤어요. 게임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요. 아까 제가 뭐 술 마시는 얘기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게임을 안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지겹게 만들거나 귀찮게 만들면 돼요. 저는 이게 매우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거는 게임은 휴식이 아니기 때문에 쉴 때는 게임을 하면 안 돼요. 차라리 쉬고 싶으면 잠을 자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서울대 합격한 사례는 실제 사례입니다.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 실제 사례인데 이건 매우 특수한 사례예요. 이건 일반적인 사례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야, 우리 아들도 그렇게 하면 서울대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다만 내 자녀가 게임에서 벗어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참고할 만한 사례는 됩니다. 그래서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내 아이가 게임에 지금 빠져있는데 어떻게 해야 게임을 줄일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권하는 방법은 지겹게 만들고 귀찮게 만들고 일주일에 하루는 네 맘대로 해. 그 대신 다른 날은 게임하지 마. 저는 이게 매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게임에 관련된 동영상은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자, 공개가 되어 있다면 이 위치에 게임에 관련된 동영상이 공개되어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리였습니다. 마칠게요.